그날 혼자서 술 먹었어요. 깨어났는데 얼굴이 김치찌개 안에 있었어요. 좋아요, 구독! 주부생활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심각한 날입니다. 농담이에요. Q and A 날이에요. 네, 여러분들이 오늘 question을 던지면은 저는 가볍게 answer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알다시피 한국어가 좀 서툴어서 제가 미리 받고 막 보고 그 다음에 대답을 했는데 그렇게 하면 또 재미없을까 봐 아예 저는 보지도 않았어요, 아직. 어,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제가 알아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너무 리얼하죠? 근데 진짜 이 팀 보통 아니에요. 진짜 일부러 또 마음에 안 드는 질문 찾아서 놓고 뭘 없는 거 내가 하기 싫은 거 추천해서 시키고 이런 팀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가끔씩 무서워요. 대답 못할 것 같다. 그래도 시켜보자. 그런 질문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팀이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조금 이따 다시 말씀드릴게요. 주부생활 Q and A 질문 리스트입니다. 아이디는 아이디도 다 말씀드릴 거예요. 나도 대답해야 되면 본인들 아이디 말할 거예요. 오잉또잉입니다. 주량이 궁금해요. 더 글로리 보면서 술 먹었겠대서 무슨 말이야?
더 글로리 보고 술 먹었다는 얘기를 하셨어요.
내가 더 글로리 먹으면 보면서 내가 술 먹었다는 얘기 했었나?
운동하면서.
나 어제 술 먹었어. 나 어제 술 먹었어. 아마 술 먹었다는 것도 그거는 솔직히 저는 집에서 넷플릭스 같은 거 볼 때 그럼 가볍게 집에서 와인 같은 거 마셔요. 위스키나 와인. 그날 한 육 회 연속으로 봤는데 한 회당 위스키 세 잔 마셨어요. 그러면 세 개 더하기 육, 여섯 개면은 몇 잔이지? 열여덟 잔인가? 위스키?
열여덟 잔.
열여덟 잔. 약간 위스키 한 열여덟 잔 마셨네요, 그날은. 근데 저는 솔직히 컨디션 따라 좀 틀린 것 같아요. 어느 날은 좀 기분 좋게 친구들 같이 술 먹을 때는 뭐 맥주, 와인, 위스키, 칵테일, 뭐 샷, 데킬라 섞어 먹어도 어, 이상하지 왜 나 안 취하지? 근데 형 왜 이렇게 잘 마시는데 왜 안 취해요? 그런 날도 있긴 해요. 또 어떤 때는 반대로 소주. 솔직히 말하면 소주가 제가 약해요. 제가 더 높은 도수는 위스키 중에서 오십 도 넘는 술도 마셔요. 근데 그거보다 소주가 더 취해요, 저는요. 이상하게도. 자,
읽어주는 게 낫지 않아?
읽어줬는데 제가?
우리가요?
어.
아, 읽어주는 거? 아, 어, 그거 봐. 아, 아이디 좀 내요. 어, 여러분들 눈에는 안 보이지만 왜냐면 오른쪽 피디는 열심히 다이어트 중이라서 이렇게 몸만 말라지는 게 아니라 뇌도 지금 없어졌어. <laughs>
그러면 나 인생에서 술 나 진짜 이때 엄- 최고로 많이 먹었다 기억날 때 있어요?
최고로 먹었다. 최고로 많이 먹었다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제가 Missing You 녹음했을 때 그때 작곡가님이랑 좀 트러블 생긴 날이 있었어요. 녹음실에서. 너무 그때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제가 혼자 그 당시에 그 쿨 선배님들의 성수 형이 압구정동에서 술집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아, 스트레스도 받고 열받았으니까 술 한잔 해야지. 근데 갑자기 막상 생각난 게, 아, 형 가게 오픈했으니까 축하할 마음에 가볼까 해서 갔는데 그 형도 아마 놀랐을 거예요. 제가 그날 혼자서 술 먹었어요. 친구도 안 부르고. 근데 제가 <laughs> 그 직원이 저를 깨웠을 때 그게 웃겼어요. 깨웠는데 얼굴이 김치찌개 안에 있었어요. 이렇게. <laughs> 김치찌개 안에서 내가 딱 깼는데 내 눈앞에 소주 여섯 병이 있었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혼자 술 먹어도 갑자기 우연히 옆에 있는 뭐 테이블에 아는 사람 있으면 어, 형! 아니면 어, 브라이언! 뭐 또 술 따라주면서 제 기억으로는 옆 테이블 술도 몇 번 먹었었고 내 것까지 다 먹었는데 <laughs> 눈 뜨니까 김치찌개 안에 있는 거. 그거만 기억납니다. 제일 많이 먹었던 기억. 예.
방송에서 저질 댄스 추신 적 있죠?
패스.
여기 있어요. 바, 바꾸세요.
저질 댄스는 있어요. 아니, 나는 싫으면 안 해요. 왜 그러세요?
아니, 읽어는 드릴 수 있잖아요.
아, 예, 읽어주세요. 이름이 아이디 같은 분이죠?
오행또잉.
오인돈, 예, 맞아요.
예. 오빠, 이런 춤은 즉흥적으로 추시는 건가요? 아니면 준비해서 추시는 건가요?
즉흥.
알고리즘으로 한번 본 이후에 아, 멈출 수가 없네요.
어, 진짜요? 이게 뭐냐면, 아, 그래.
자, 아, 안 끝났어요. 네.
<laughs> 네.
요즘 자기 전에 이거 꼭 한 번씩 보고 자요. 웃겨서 기분이 좋아져요. 주부 생활에서도 또 찾았으면 좋겠어요.
우선은 no. 마지막 거는 안 합니다. 왜냐면 즉흥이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예능을 했을 때 선배 엠씨 형들이 어, 브라이언이 뭐 장기자랑 개인기 없나요? 근데 성대모사 할 수도 없고 누구 흉내내는 것도 못하고, 아, 한국에서는 이런 춤을 추는 사람 별로 없으니까 그냥 해볼까 해서 제가 브라이언 개인기 하면서 그냥 나왔던 춤이었는데, 근데 반응이 좋으니까 하기 싫어도 뭐 케이비에스든 에스비에스, 엠비씨 거기 나온 예능들 나가면서 다 했던 거였죠. 근데 사실은 하고 싶진 않았어요. 어쩔 수 없이 남들이 안 보여줬던 거 중에서 그거 하나였으니까 했던 거였고, 근데 이제는 어... 잠자기 전에 이거 왜 보는지 모르겠네요. 잠자기 전에 저 같은 경우는 공포 보거든요.
안 보여주실 거면 그만할게요.
근데 안 보여줄 거예요. <laughs>
이거 밸런스 게임인 것 같아요. 한집살림 이계인 아저씨 대 안 싸운 다행이야 중 더 힘들었던 촬영.
아, 이계인 아저씨랑 같이 했던 거랑 안 싸우면 다행이야.
더 힘들었던 촬영은?
더 힘들었던 거?
네.
둘 다 힘들었는데 몸으로 힘든 건 안 싸우면 다행이야. 정신적으로 힘들었던 거는 이계인 선배님. 이계인 선배님 사랑해요. 이계인 선배님은 진짜 마음 따뜻하고 되게 사랑스러운 약간 그 아빠 같은 그런 분인데, 근데 이계인 선배님이랑 저랑은 절대 같이 살 수 없는 어, 커플이라고 생각해요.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돼. 밸런스 게임이니까.
이렇게 착하게 설명하면 안 되고 그냥 선택하는 거예요? 아, 이계인 선배님. 아니, 이계인 선배님이 힘들다는 게 아니고 한집살림. 어, 잘못 <laughs> 오해했다 사람들. 한집살림이 더 힘들었습니다.
이계인 선배님한테 영상 편지 해주셔야 할 것 같아요.
어, 선배님, 어, 오랜만이죠. 브라이언입니다. 어, 제가 한집살림을 같이 했을 때 사실은 스타트는 너무 즐거웠어요. 근데 어, 선배님 집에서 닭똥을 치우고 그 다음에 닭까지 잡아서 같이 요리해서 먹는 것도 되게 쉬운 삶이 아니구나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또 선배님이 전원주택 삶은 이렇다는 거 보여줬잖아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선배님. 전원주택 삶을 하는 사람들 주변에 많거든요. 근데 선배님처럼 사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어, 아무튼 선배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언젠가 다시 방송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는 선배님 집에서 말고, 네, 딴 데 스튜디오 녹화 같은 거. 네.
너 나쁘게 생각하지 마. 내 머릿속에 지워버리겠어.
이거 이 질문 좀 위험한데 그 아이디 알려주면 안 돼요.
아이디는 누구예요? 같은 분? 아, 오케이.
안 알려주는 이유가 있어요. 최근에 가장 기억에 남는 팬은 가로 열고 살짝 기대해 봅니다. <laughs>
최근에 기억나는 팬은 호, 이름은 기억 안 나요. 홈쇼핑 쪽에서 일해요. A로 시작하는 회사에서 일하시는 분인데 미팅 때 갑자기 오빠 저 기억 안 나요? 누구였더라? 그래서 저는 몇 년부터 몇 년부터 플라이하이였고 오빠 팬이었고 뭐뭐뭐. 근데 그분이 기억날 수밖에 없는 게 최근에 저한테 말 걸어줬고 그 다음에 그쪽 회사에서 일하니까 우리 집으로 그 선쿠션 한 박스 보내줬더라고요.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으로 기억나는 팬은 그분입니다.
아이디가 민주권.
맞으면 오케이, 틀렸으면 미안해요. 맞으면 댓글로 써주세요. 저 모르겠네요.
질문 여기 올라와 있긴 한데
네. 아, 무섭다.
재결합 얘기 물어보는데,
재결합?
제일 중요한 음반 활동이나 환희 오빠와의 재결합은 어떻게 되시나요?
아, 이건 간단하게 대답할 수 있죠. 사실은 제가 음악을 안 하는 이유가 노래할 수 있는 목 상태가 안 돼요. 이비인후과도 많이 가봤고 치료도 많이 받았지만 저는 이걸 말하고 나서 사람들이 댓글창에 밑에 뭐 쓸 줄 알아요. 운동을 너무 많이 해서 그래 뭐 뭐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충분히 운동을 열심히 저보다 더 하면서도 노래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건 상관없어요. 목이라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사람 몸에 있는 거니까 우리가 기타가 나가면 스트링 바꾸는 거, 근데 목은 수리가 안 바, 못 받으니까 이게 옛날 목소리로 못 가요.
오빠 옛날 목소리로 돌아가면 안 돼요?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저도 이제 우리 팬들한테 너무 미안하죠. 나도 음악을 하고 싶은데 못하니까 안 하는 거지 하기 싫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네.
하나만 더 할게요. 이분 거.
네.
재능이 꽤 많으신데 가장 자신 있는 분야는 무엇인가요?
자신 있는 분야?
뭘까? 이상하게 요즘은 제가 이제는 홈쇼핑이랑 live commerce를 그쪽 방향 많이 가잖아요. 근데 나도 몰랐던 탤런트가 있었구나. 갑자기 생각났어요. 왜냐면 가수로 활동 시작했고 중간에 예능도 많이 했고 뮤지컬도 했고 그 다음에 시트콤 출연도 했었고, 근데 다 좋긴 좋았지만 홈쇼핑 live commerce 진행하는 거 하면서 어? 내가 잘하네 생각보다. 왜냐면 저는 알다시피 미국에서 왔기 때문에 한국말로 뭐를 설명할 때 많이 서툴고 그런 것들 좀 걱정했었거든요. 솔직히 홈쇼핑계에서 교포들이 별로 없거든요. 아예 없는 걸 알고 있는데 아예 외국에서 태어나가지고 우리나라에서 홈쇼핑 쪽에 일하시는 분은 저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내가 어, 잘하는구나. 저도 놀랍게도 그거 아닐까 생각해요. 예.
이번엔 베리보비님.
베리 보비?
네. 핸드폰 배경화면 뭔지 보여주세요.
핸드폰 배경 뭘까요? 우리 애쉬랑 로미입니다. 나의 영원한 사랑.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엠비티아이가 제가 최근에 또 했어요. 세 번 했어요. 옛날에 두 번 했는데 기억이 안 나가지고 최근에 했는데 제가 I 캡처했어요. 여기 아, 사람들 안 믿을까 봐. 아이에스티제이티? 사람들은 제가 I라고 하면 안 믿는, 안 믿지만 I가 육십오 퍼센트, E가 삼십오 퍼센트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각각 뜻을 아시는 거예요?
아니요, 난 다 몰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 어 오빠 S지, 오빠 J지, 오빠 T지 하면 난 뭔지 하나도 몰라. 그냥 아이에스티제이티만 알, 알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 다이어트 하시는 이유는요?
다이어트라기보다도 내 스스로 몸무게가 조금 나간다 그러면은 제가 조금 슬럼프에 빠져요. 정신적으로 우울할 때도 있고 그것 때문에 다이어트해요. 마인드 컨트롤 쪽으로 좀 긍정적인 마인드로 변화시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디 병아리님.
병아리님 뿅뿅.
집에서 요리를 즐겨 하시는데 배달 음식도 좋아하시나요? 좋아하신다면 자주 시켜 드시는 음식이 궁금해요.
오케이, 우리 병아리님 제가 마인드 바꿔드릴게요. 제가 예전에는 집에서 요리하는 거 좋았어요. 근데 최근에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에 저, 제가 우리 집에서 요리한 게 딱 세 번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혼자 살다 보니까 그냥 일에 집중하다 보니까 이제는 요리에 관심 좀 떨어졌어요, 제가. 그러니까 요리하시는 분들 보면 그 요리한다는 게 자체가 너무 재미있어가지고 요리하지. 근데 저는 요리가 좀 즐겁지 않아요. 그래서 요리를 조금 멀리하고 있는데 대신 배달 음식이 훨씬 더 많죠. 배달 음식은 진짜 스케줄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도 항상 미리 주문해놓고 집 앞에다 놓고 가세요 이렇게 해놓거든요. 그래서 집에 가면은 벌써 세팅돼 있, 있을 수 있게. 근데 사실은 배달이 너무 잘 돼 있으니까 우리나라가 또 딴 나라보다 훨씬 싸고, 미국에서 제가 최근에 타코벨 시켰어요. 타코랑 뭐 찰루파랑 뭐 시키고 뭐 이렇게 나초 시켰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칠만 원 나온 거야.
타코벨이. 아 진짜 욕 나오더라고 진짜. 무슨 타코벨이 칠만 원이야?
아니 근데 자주 시켜 드시는 음식이 궁금하시대요.
제일 많이 먹는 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떡순티, 하나는 서브웨이. 건강하게 살고 싶다 그러면 그때 서브웨이 시켜요. 그래도 서브웨이는 그래도 야채가 많으니까. 근데 밤 되면 야식이 땡긴다 그러면 떡순티 먹죠. 네. 무섭다. 갑자기 일부러 막 무서운 거 찾아, 찾아내는 것 같아 지금.
다른 분이에요. 아이돌 댄스 챌린지 메들리로 해주실 생각 없나요? 있다면 각 잡고 한 번만 제발.
제가 아이돌 댄스를 알았으면 해볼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아이돌 댄스를 아예 몰라서 저는 그냥 음악만 듣기 때문에 뮤직비디오를 잘 안 봐요 제가. 근데 누가 갑자기 챌린지 해서 같이 하자 그러면은 저는 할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예.
바퀴벌레 밈 알아, 아세요?
바퀴벌레 뭐요?
바퀴벌레 밈.
몰라요.
예를 들어서 자고 일어났는데 매니저님이 바퀴벌레가 됐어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 이런 거 있어요 인터넷에?
있어 있어.
음.
이런 거 있어요.
매니저가 바퀴벌레 되면? 근데 사실은 자다 일어났는데 매니저가 바퀴벌레 됐으면은 아니 그래도 또 매니저는 어디 갔겠지 생각을 하겠죠. 그거 보면. 그러니까 그냥 죽여야죠.
바퀴벌레가 매니저님인지 알아요.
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지? 병에다 놓고 병원 데리고 갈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병 같은 거에다 놓고 의사님 이거 우리 매니저인데 빨리 인간으로 다시 해, 해달라고 갑자기 바퀴벌레로 변했어요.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질문이 아니에요.
무슨 말이에요 그럼?
원래 질문 따로 있어요. 자고 일어났더니 팬들이나 환희 오빠가 바퀴벌레로 변해 있다면?
팬들이나 환희 오빠? 환희면 그냥 야 너 바퀴벌레 됐네? 음, 알려줄 것 같아요. 어, 저 자기도 쇼크 받잖아. 갑자기 일어났는데 갑자기 우우 우 이렇게 되면 내가 갑자기 야 환희야 너야 너 바퀴벌레 됐어 이렇게 알려줄 것 같아요. 근데 팬들? 저기요 여기 있을 수는 없어요. 본인이 바퀴벌레이고 저는 벌레 싫거든요. 그래서 병원 가보세요. 이거를 치료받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세요. 이럴 것 같아요 저는. 아니 생각을 해봐. 딱 일어났어. 내 앞에서 후루후루후루 바퀴벌레를 변했어. 아! 벌레 됐네? 치료받아. 이럴 것 같아 나는. 뭐 방법 있나?
역시 티네요.
티네요? 무슨 말이에요?
아, 현실형 맞죠?
아, 그게, 그게 T예요? 네. T 아닌 사람들 어떻게 말해요? 그냥 죽여요?
나 막 울 것 같은데.
난 왜 울어요? 벌레인데 그냥.
아니 이게 대표님이 갑자기 버키블을 보냈어. 그럼 나 막 울지 않을까요?
아 그리고 어, 바퀴벌레 됐어. 어떻게 하지 이거?
어떡해 막 이러고 있잖아.
이렇게?
매일 직장을 잃어서 그러신 거 아니에요?
아 그럼 아 그러네.
나 이제 일할 게 없어.
맞아.
돈 벌 거리가 없어. 이런 거죠 매니저는.
매일 차고 다니는 팔찌가 궁금하대요.
요거요. 이거 쓸데없는 건데요.
사실은 우리 매니저가 제 생일 선물을 사준 거예요. 이게 어디 거냐면 루이비통 증품인지 짝퉁인지 모르겠지만 증품이죠 이거? 아 그때 나랑 같이 있을 때 주문했. 왜냐면 원래 딴 거였어요. 어떻게 보면 이 생일 선물을 제가 선택한 생일 선물이죠.
아니 처음에 팔찌를 제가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딱 대표님이 했는데 뜯어보더니 반응이 별로인 거예요. <laughs> 그 갈색이었잖아요.
아 그거였나?
마음에 안 들었잖아요.
그거 좀 안 이뻐. 그거 안 이뻤어 솔직히.
그래서 근데 말은 못하고 저한테 샀는데 마침 컸어요. 그래갖고 내가 바꾼다고 하니까
솔직히 말할게요. 진짜 솔직히 상자 보면은 누구나 그렇잖아. 너무 고맙잖아. 뭐 루이비통이네? 딱 열었는데 갑자기 고마워요. 내가 평소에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표정 관리가 안 되고 대신 고맙긴 해요. 그러니까 고마워요 했죠. 근데 막상 차 보니까 입만큼 큰 거예요. 그래서 아 다행이다. 바꿀 수 있으니까. <laughs>
십이미님, 오빠 중국어랑, 아, 내 오빠랑 이상하다.
네?
오빠 중국어랑 스페인어 가끔 하시는데 배우신 적 배우신 적 있어요?
어? 스페인어?
오빠 제이 외국어 하는 것도 듣고 싶어요.
중국어는 제가 에스엠 있을 때 그때 조금 배우려고 했는데 <laughs> 거짓말 아니고 일주일 만에 포기해서 저는. 이게 누가 외국에서 살다 온 사람은 중국어 금방 배운다. 왜냐면 영어랑 약간 문법이나 이런 게 비슷해서 자신 있게 어 나 중국어 배울게요 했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중국어 욕만 배우고 끝냈어요.
어떻게 그것만 배우셨어요?
그거 알려주더라고 선생님이. 응. 또 스페인어는 배운 적 없고 그냥 학교 다닐 때 그 당시에는 미국에서는 우리 동네에서는 스페인어 또는 불어 그 둘 중에 하나인데 전 불어 배웠거든요. 왜냐면 불어가 그 당시에는 좀 로맨틱한 언어 막 아 미래에서도 이게 그 누굴 꼬실 때 쓸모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근데 스페인어 해본 적이 없는데 내가? Bonjour, je m'appelle Bruno.
오빠 우리 노래, 플투 노래 중에 요즘 제일 자주 듣는 노래가 뭐예요? 리틀 스텝처럼 또 추천해주고 싶은 노래가 있나요?
어... 가버려 너. 왜 웃어요? 그게 왜 웃겨요?
아이 제목을 누구한테 말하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그 노래를 녹음하면서 제가 아 플라이 투 스카이 잠시 해체하자라는 마음 결심했던 노래 중에 하나예요. 이게 가버려 너 가사도 보면 그렇지만 이젠 너는 네 갈 곳을 가라. 환희도 환희가 하고 싶은 음악이 있었고 저는 그 당시에 이젠 좀 댄스 음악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러니까 플라이는 이제는 더 이상 하고 싶지 않다. 나는 이젠 솔로 하고 싶다. 근데 마침 그 당시에 환희는 그런 마음가짐도 있었지만 표현을 못하고 결국에는 같이 그냥 말로 풀었죠. 그것 때문에 들으란 얘기는 아닌데 이제 날씨가 가을 될 날씨잖아요. 그래서 가을하고 잘 어울리고 그리고 또 만약에 지금 내가 이 사람이랑 헤어지고 싶다 아니면 최근에 헤어졌던 사람들이 있으면은 힐링이 되는 노래가 되지 않을까.
네, 밸런스 게임 또 있어요.
아씨.
근데 이거 여러 개라서 그냥 딱딱딱딱 골라야 돼요.
네. 오케이.
밸런스 게임 일 번 양념치킨 대 후라이드 치킨, 물냉면 대 비빔냉면.
프라이드. 물.
저 말 끝나면 하셔야지.
아, 나한테 이게 빨리 하는 거. 아니, 분명히 나한테 그래서 딱딱딱 대답하라고. 이거 저 봤죠? 이런 팀이에요. 하자, 하자.
탕수육 찍먹 부먹.
에?
찍먹 부먹.
찐먹이 뭔지 몰라요.
찍어 먹는 거 부어 먹는 거 탕수육 소스.
아, 찐먹.
피자 햄버거.
피자.
여름 겨울.
겨울.
김치찌개 된장찌개.
김치찌개. 얼굴이 김치찌개 안에 있었어요.
아메리카노 라떼.
아메리카노.
바다 산.
산.
됐습니다.
끝이에요?
이만, 이만큼 적어주셨어요.
음, 재미없네. 나 더 독한 거 나올 줄 알았지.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거 있잖아. 무서운 것들 있잖아요. 뭐 비행기 추락, 물, 숨 막혀서 죽음, 뭐 이런 거 있잖아.
팬들에게 한번 해보세요.
팬들한테요? 그럼 댓글창에 뭐 올리라고? 오케이. 브라이언 아니면 환희. 오!
아이디가 나보다 늙은 내 새끼 주민규. <laughs>
나보다 늙은 내 새끼 주민규? 자기보다 늙으면 내가 어떻게 새끼야? <laughs> 최 간식 무슨?
오빠 최애 간식? 최애.
아, 좋아하는 뭘까?
가장 좋아하는 간식.
나도 모르겠는데. 감자칩인 것 같아요.
맞아.
그 감자칩 중에서도 외국 거 salt and vinegar, 서, 소금과 식초 맛 섞인 건데 어, 난 제일 좋아. 진짜 그거만 주신다 그러면 저는 밤새도록 그거나 맥주 마실 것 같아요. 네.
본인 외모 성수기는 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성수기는 무슨 말인지 몰라요.
내가 가장 잘생겼던 시절이?
시절?
네.
어... 삼십 대 초중반 중간. 그때 제가 크로스핏 처음에 시작했었던 거였거든요. 크로스핏 시작하면서 몸 관리도 됐었고 젖살도 살짝 빠지면서 이게 너무 다이어트하면 사람이 우리 매니저처럼 해골되잖아요. 근데 저는 적당히 다이어트를 하면서 크로스핏 하니까 몸도 각도 나오면서 얼굴도 적당하게 주름이 생기면서 이렇게 각이 있었죠. 그때가 저도 거울 비치는 저의 모습 보면서 어? 뭐 body line과 얼굴 페이스가 됐구나라는 생각도 있었어요, 그때는.
그때가 어떤 활동하고 계실 때죠?
그때는 제 솔로 앨범 활동이었는데 아마 너 따윈 버리고 했을 때쯤이었을 거예요, 아마. 예.
번아웃이 왔을 때 오빠만의 극복 방법이 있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는 진짜 내가 먹고 싶은 치팅 음식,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음식 중에서도 저는 이상하게 지나치게 시킬 때가 있어요. 짜장면, 짬뽕, 피자, 햄버거 뭐 이렇게 잔뜩 시켜서 에이, 내일이라는 건 나한테 약속이 안 돼 있으니까 그냥 먹자, 기분 좋게 먹자, 이런 마인드 갖고 그냥 그렇게 먹어요. 먹고 나서 후회하긴 하지만 대신 또 후회하게 되면 운동을 하죠. 제가 아직도 크로스핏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크로스핏 하면서 진짜 그 전날 있었던 좀 스트레스 있거나 아니면 그날 있을 생길 스트레스를 미리 없애기 위해서 해요, 저는 크로스핏.
인생 영화 추천해주세요.
인생 영화? 어... 로빈 윌리엄스랑 맷 데이먼 나온 영화 있는데 어 굿 윌 헌팅! 굿 윌 헌팅 너무 재밌게 봤고 펑펑 울면서 스트레스 풀리기 위한 영화는 저는 <laughs> 타이타닉. 고등학교 때 타이타닉 보면서 진짜 태어나서 그렇게 많이 운 적은 처음이었어요. 사실은 제가 보기 전에 엄마 아빠가 먼저 보셨거든요. 근데 엄마 아빠 딱 들어왔는데 아빠 티셔츠가 다 젖어 있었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물어봤죠. 엄마 그거 뭐야? 했더니 아이고 니네 아빠 그렇게 울었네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난 설마 그렇게 슬픈가? 저도 이제 친구들 같이 영화관 갔는데 친구들보다도 제가 제일 많이 울었어요. 볼수록 더 슬픈 것 같아요. 왜냐면 아니까 그 타이타닉 스토리 또 실화였잖아요. 러브라인 그 스토리는 실화는 아닐 수 있지만 좀 되게 마음 아팠고, 그 다음에 아이 어릴 때는 구니스 구니스란 영화 보셨어요? 진짜 그 나이 때는 나도 그런 거 하고 싶었어요. 친구들 모여서 막 그런 야 돈 찾아 그런 거 해보고 싶었거든요. 아직도 이 나이에도 구니스 가끔씩 보긴 해요. 과거로 돌아가기 위해서.
나의 마음을님, 남은 인생 동안 꼭 경험해보고 싶거나 이뤄보고 싶은 버킷리스트.
어, 버킷리스트는 우선 나의 드림 하우스를 짓는 거. 제가 이제는 지금 평택에 집을 지으려고 하는데 내가 살고 싶은 곳에 딱 하나의 드림 하우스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한국에 하나는 이제 평택, 또 하나는 캘리포니아, 또 하나는 뉴저지. 그러면 저는 집 쪽으로는 끝냈다고 생각하고, 또 하나는 이룰 수 없는 거 하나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마이클 잭슨 콘서트 보고 싶었거든요, 진짜로. 그 다음에 어, 제가 좋아하는 가수 지금 에드 시란인데, 에드 시란이랑 한번 식사 자리에서 talking about을 해보고 싶어요. 어떻게 그 천재의 마인드를 갖고 있는지. 또 하나는 파리 또는 이탈리 가서 마음껏 맛있는 음식과 쇼핑을 해보고 싶어요. 저는 그 두 나라는 아직도 안 가봤으니까 그 로맨틱한 파리도 가보고 싶고, 진짜 오리지널 피자, 진짜 오리지널 파스타를 먹어보고 싶어요. 거기 가서. 저희 버킷리스트 중에 그런 것도 다 있습니다.
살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뭐요?
참, 가치라는 거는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 거지?
Values.
Value! 이거는 연예인 떠나서 진짜 누구나 비슷할 것 같은데 진짜 나의 행복. 왜냐면은 행복이라는 거는 어 그냥 밥 먹으면서 행복하는 거잖아, 뭐 돈 벌으면 행복하잖아, 뭐 잠 잘 자면 행복하잖아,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진정한 행복은 아무도 없다고 생각해요. 순간적인 행복은, 행복은 있는데 롱런 행복 같은 거는 사실은 다들 없기 때문에 저는 아직도 그걸 찾고 있는 중이고, 그게 저한테는 인생을 살면서 큰 가치를, 가치라고 생각해요.
혹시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한 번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몇 살로 돌아가고 싶은지 이유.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이십 대 때로 가고 싶고요. 스물하나, 스물두 살 때쯤? 왜냐하면 그때 에스엠에서 저를 중국어 <laughs> 가르쳐주고 중국 진출하려고 했을 때쯤이었는데, 제가 그 당시에 이수만 선생님이 설명해 준 거를 잘못 이해했었거든요. 그때는 Fly to the Sky를 데뷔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해체를 미리 시켜놓고 환희는 한국 활동, 브라이언은 중국 활동 시키자, 이렇게 이해했거든요. 근데 사실은 중국을 진출하기 위해서 한 멤버가 조금 중국어를 배웠어야 되는 건데, 그런 식으로 또 연기도 시키려고 그랬는데 저는 반대했어요. 선생님한테 저는 싫다, 저는 중국어 안 배우겠다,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조금 살다 오면 어떨까 그런 말도 나왔었거든요. 근데 저는 플라이 투 스카이 해체하는구나 그런 오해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로 돌아가서 어, 시키는 대로 했으면은 나의 미래가 좀 큰 변화가 있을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 들 때는 많죠.
이 선생님도 영상 편지.
영상 편지 이렇게 많. 아, 이수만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들 브라이언입니다. 저 에스엠 나오고 나서도 이렇게 열심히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중인데 다 선생님 덕분이에요. 선생님이 제가 미국에 있을 때부터 이렇게 저를 위한 비전을 어, 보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한국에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할 수 있고 건강하게 잘 있기 때문에 항상 선생님 생각하면서 어, 선생님 위해서 기도 많이 하고 있고요. 어, 항상 고마운 마음에 열심히 하겠습니다. 선생님 언제 또 한번 뵀으면 좋겠습니다. 옛날에 그때 보아랑 저랑 최시원이랑 같이 밥 먹을 때 되게 비싼 샴페인 사줬잖아요. 그 샴페인 맛을 그립습니다. 예.
짱구의 신발님.
짱구의 신발.
신발. 네.
짱구의 신발. 네.
오빠, 로미랑 애쉬 이름은 무슨 뜻이에요?
아,
그리고 한 마리 더 입양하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먼저 애쉬랑 로미 이름 뜻은요 되게 간단해요. 애쉬 같은 경우는 시츄 중에서 블랙 화이트 시츄가 그렇게 흔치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어로 애쉬가 뭐예요? 재잖아, 재. 재떨이에 있는 재 뭐 그런 거잖아요. 블랙하고 화이트가 섞여 있는 게 생각나는 게 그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갑자기 애쉬라고 그냥 부르게 됐고 자연스럽게 그게 이름 됐고, 로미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지었던 이름이 로미오였어요. 로미오와 줄리엣. 근데 로미오가 조금 어떻게 보면 흔한 이름 같기도 하고 O만 빼자. 그래서 로미가 자기 이름 그렇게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마리 더 입양할 거냐 물어보시는데 저는 하고 싶어요. 근데 우리 매니저 저 말리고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하면 저의 버킷리스트 중에 전원주택에서 많은 강아지를 키우고 싶어요. 저의 로망 중에 하나예요. 그게 한 대여섯 마리 정도? 지금도 세 마리 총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지금은 이 일에 바쁘고 지금 막 새끼가 들어오거나 입양하면 조금 걔가 스트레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가 생긴다면 그때 한 마리 더 키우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브라이언의 Q and A 시간 어, 다 끝났고요. 어, 사실은 질문들이 되게 많이 들어왔어요. 생각보다 한 분이 뭐 몇 가지 질문할 때도 있었고 그 외에 또 많은 분들이 또 질문 보내주셨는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최대한 많이 question을 제가 answer를 해줬다고 하는데 아직 많이 남아있어서 그분들 Q를 못해서 너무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오늘 제가 Q answering을 못했던 분들도 댓글창에다가 다 남겨주시면은 우리 피디님들하고 저랑 우리 매니저랑 다시 한번 Q and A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이제는 더운 날씨에서 슬슬 가을 날씨가 되니까요. 이때 많은 분들이 감기 갑자기 걸리거든요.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이라는 거는 누구한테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살고 싶은 대로 꼭 살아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주부생활의 브라이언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뿅뿅.
저질 댄스 한번 추면은 구독자 올라갈 것 같은데.
아, 이런 거 저질 댄스. 이런 거 했었어요, 옛날에. 좋아요, 구독. <laughs>
진짜.
대한민국에서 그렇게 춤추는 사람 나밖에 없어, 처음에. 이젠 다 하는 거지.
그때 좀 충격이긴 했어요.